따라합시다. 인사만 잘해도 교회 부흥된다. 인사를 왜 이런데 안 하십니까? 전도하려는데 인사를 안 하는 동포들이 너무 많아요. 정확한 인사는 인생의 패스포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정확한 인사는 인생의 패스포드. 우리 손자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대학을 나오는데 취직이 안 됐다. 제가 보장합니다. 얘는 100% 지도교수님에게 인사를 안 하는 아이입니다. 학교 다닐 때. 취직돼도 1년 안에 잘립니다. 지금 뭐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기초인, 인성의 기초인 어른을 알아보고 선배를 알아보고 사장님을 알아보고 동네 어르신을 알아보고 부모를 알아보는 인성이 먼저라. 할렐루야. 그래서 익은 벼가 뭐한다? 고개를 숙인다. 설익은 바가 고개가 빳빳하다. 쭉정이도 고개가 빳빳하다. 피도 고개가 빳빳하다. 익은 벼만 고개를 숙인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당연히 만나면 교회 오시면 어떻게 하냐? 자, 교회 오셔서 딱 첫 번째 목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사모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장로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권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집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그렇게 하면 뭐 돈 들어갑니까? 설교 마치고 나서도 제일 먼저 뛰어가지고 목사님 오늘 말씀에 큰 은혜 받았습니다. 말씀에 죽었던 목사님이 너무 미안합니다. 나도 아는데 나를 격려해 주려고 우리 장로님이 우리 권사님 나를 이렇게 해주신다고 다음에 목숨 걸고 설교 준비해가지고 다음에 홈런을 칠 수밖에 없다니까. 그런데 어떤 분은 그러네요. 장로님이 목사님 오늘도 죽 쓰셨습니다. 완전 확인 사살하는 거지 그냥. 그런 엉뚱한 동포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익은 벼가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로마서 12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형제요, 그 형제의 사랑을 해야 되고 서로 우애, 가족 간의 우애를 해야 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요. 성경적 근거가 있잖아요. 그냥 하지 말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앞뒤 좌우로 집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권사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세 분에게만 시작.
예, 좋습니다. 앉으십시오. 따라합시다. 아침 인사로 동네를 바꿨다. 제가 전도하려고 사실은 한 건 아닌데 목회를 마태복음 13장에 있는 네 가지 밭, 길가, 돌짝, 가시덤불, 옥토 중에서 이왕이면 옥토 목회를 하자. 그래서 그건 교회 안의 이야기인데 교회 안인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도 한번 그렇게 해보자. 그래서 우리 동네에 출근길에 아침 7시부터 9시 반까지 제가 관악구에 살고 있거든요. 신림 사거리, 우리 교회 앞에 사거리에서 어떻게 했냐. 출근하는 사람에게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살인미소를 짝짝 보내가면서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약간 또라이처럼 이렇게 인사를 했더니 첫날 10명 중에 한 사람이 받아줬어. 한 달 10명에 5명이 50%가 받아줬어. 1년 반을 했더니 10명 중에 8명이 80%가 받아주면서 정말 동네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1년 반을 했지만 통계를 1년 걸 내봤더니 3개월 일단 했더니 신문에 신림동에 훌륭한 사람이 나타났다. 전혀 훌륭하지 않은데 신문에 전면에 나왔다니까. 그 다음에 6개월 후에 동장이 전화 왔어. 목사님 빨리 성경 들고 동사무소로 오세요. 아니 동사무소 가는데 왜 성경 들고 해? 아침에 인사할 때 성경책 들고 인사하잖아요. TV 녹화를 하는데 그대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성경책 들고 일반 TV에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 인사를 하고 했는데 주민자치위원장이 그러는 거야. 목사님 어제 동장한테 전화 왔지요? 예, 제가 추천한 겁니다. 동장과 주민자치위원장 모두 다 불신자입니다. 그 사실이 중요합니다. 불신자가 하나님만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시고 계신 게 아니라 불신자도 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너무너무 아주 자세하게 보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주일 1년 안에 우리 5가족만 지하에 개척을 했는데, 제가 세 번째 개척을 했는데 아무도 없어. 저 구석지에 1년 만에 40명이 부흥됐어요. 40명. 교회에 찾아온 사람이 평일에 와서 신앙상담 안수받고 온 사람이 몇 명이냐? 400, 250명이야. 200명. 250명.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도 이런 일 없어. 그 자리에서 기도받은 사람이 400명이야. 1년 통계야, 1년 통계. 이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제가 밝히 알게 됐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미인대칭 인사로 마을 100% 복음한 교회가 있습니다. 경북 예천입니다.
저희 고향이에요.
예.
이 목사님은 미인대칭 이런 전도혁명처럼 미인대칭 책을 하나 딱 사고 그대로 실천했어. 만나는 사람마다 그 동네 처음으로 이제 부임해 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미소로 인사를 3주 동안 했더니 이번에 오는 젊은 목사는 아주 인사성이 밝고 그게 통과돼야 돼. 그 다음 또 21일 한 3주를 또 했더니 이번에 대화했어. 그런데 아침부터 어르신 어디 가십니까? 동네 마을회관에 어디 서울 딸네 집에 양천구 아들네 집에 이렇게 간다는 거 여쭤봤어. 그 다음에 예, 칭찬. 그런데 무슨 좋은 일이 있습니까? 어르신 얼굴이 훤해 보이신다는 거야. 그런 일 없는데 인상 쓰고 있던 입꼬리가 딱 올라가 계신다. 그런데 이 어르신에게 80년 그 동네에 살면서 처음 들은 칭찬이야. 이렇게 해서 이 교회 20명 합동층 교회인데 40년 동안 20명, 25명을 넘지 않는 그 교회가 최연소가 70세야. 그런데 1년 만에 그렇게 했더니 3개월 만에 몇 명이 모였냐? 3개월 만에 70명이 모였어. 6개월 만에 80명이 모였어. 그 10년 전이야, 10년 전. 지금도 80명이야. 왜? 그게 전부 다야, 그 동네. 인사만 가지고 6개월 만에 100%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100% 복음화를 이뤄냈다는 거야. 평택에 있는 모 교회는 아침 인사로 아파트 거실에 개척해놓고 1년 만에 90, 100명 쫓겨나서 앞에 상가 얻어가지고 결국은 2년 만에 350명이, 300명이 모여서 뭐 TV에 나오기까지 하고 목회자 부흥 세미나를 했습니다. 대화의 기적과 심층대화, 서로 간에 소통이 안 되는 갑돌이 갑돌이 잘 살았지만 소통이 안 돼. 왜? 말을 안 했어요. 그 말을 해야지. 네, 따라옵시다. 전도자는 80% 듣고 20% 말하자. 한 번 말하고 두 번 듣고 세 번 맞장구 쳐주자. 노는 입에 칭찬하면 대박납니다. 칭찬은, 성경은 칭찬 교과서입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도가니를 만드는 은이 필요하고, 은을 만드는 도가니가 필요하고, 금을 만드는 용광로 풀무가 필요하지만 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은 칭찬으로 단련합니다. 반복된 칭찬을 통해서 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만드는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 정말 칭찬이 필요합니다. 칭찬할 때 원칙, 마음으로부터 칭찬하라. 처음에는 가벼운 것을 칭찬해라. 외모, 액세서리, 성취한 것에 대해서 칭찬하라. 그 다음에 자질이나 내면의 것들을 칭찬해라. 따라합시다. 아는 것이 실력이 아니고, 논문이 실력이 아니고, 실천이 실력이다. 순종이 능력이다.
옆에 사람, 오늘 오신 권사님 기념비적인 인물이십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시작! 한 번에 2시간씩 10번을 해도 다 할 수 없는 거 미인대칭 전도혁명 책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아마 출판사에서 밑에 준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대로 그 책만 읽어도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꼭 실천하셔서 정말 전도의 새 혁명이 일어나는 우리 한국교회 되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수고하신 김기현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미인대칭 강의를 들으시더니 정말 표정이 많이 달라지셨네요. 앞으로 김 목사님 사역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들은 걸 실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잘 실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잠시 5분만.